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대한 나의 사랑을 말하고자 합니다. 주님에 대한 찬양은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지만 그분이 저에게 주신 사랑에 비한다면 바닷가의 조약돌과도 같은 것일 겁니다. 저는 사귐의 교회에 오기 전까지는 그리 신앙심이 깊지가 않았습니다. 그저 가야 하니까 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가, 나가곤 했습니다. 성경책도 잘 읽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기도도 게을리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주선으로 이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교회는 다 똑같은 거지 라는 무념함으로 그냥 그러려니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다니면 다닐수록 하나님에 대한 기도도 열심히 하게 되고 목사님이 설교를, 목사님의 설교를 귀 쫑긋거리며 한마디도 놓칠세라 귀담아 듣게 되고 그래서 이렇구나 하고 감탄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를 다 안고 가셨으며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잊고 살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무궁무진한데 그에 대한 우리들의 답변은 너무도 보잘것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한한 사랑을 베푸시는데 우리도 항상 회개하는 자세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야겠습니다. 전에는 투정을 부려도 모든 것이 내가 아닌 남의 탓으로 생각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야겠습니다. 사귐의 교회 성도님들과 목사님, 사모님과도 가깝게 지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언제나 웃음을 띠고 맞아주는 사귐의 교회 식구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항상 기도하고 싶습니다. 사귐의 교회가 나날이 발전하는 것과 그 식구들도 항상 좋은 일들이 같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사귐의 교회에 다니면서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남의 탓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의 탓을 하고 난 이렇게 못났지 하다 보면 세상이 마냥 싫어지고 비탄과 슬픔의 소용돌이 속에 빠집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잘못되기를 바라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그건 내가 잘못한 거야 하고 다시금 나 자신을 뒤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사귐의 교회에 나와서 달라진 나의 모습을 보면서 사귐의 교회의 목사님과 사모님과 신부님들께 감사드립니다.